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는데 길이 안 열릴 수가 있냐 이 말이에요. 우리 생각에는 순종하면 분명히 이게 열려야 되거든. 아멘 했으니까 열려야 되거든. 이게 안 열려버린 거예요. 이상하다. 분명히 응답받고 했는데 왜 이러지? 여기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열리면 하나님의 뜻이고 안 열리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생각 자체를 처음부터 버렸어야 돼요. 순종을 해도 고난이 오고 불순종해도 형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형통이냐 불형통이냐 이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네가 순종을 했느냐 순종을 안 했느냐로 판가름을 지어야 되는데 대부분 그렇게 안 해요. 환경을 보고 형통하면 아 이건 주의 뜻이구나. 형통하지 않으면 아 이게 뭔가 주님께 걸렸나 봐. 이게 잘 안 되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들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대로 열심히 복음 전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있었지만 그 마음 가운데 뭐가 있었어요? 기쁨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파하다가 복음이 잘 전파가 되든 아니면 거부를 하고 핍박을 가하든 그거와 상관없이 자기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회의감을 갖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려운 일이 있으면 회의감을 딱 가져버려요. 누굽니까? 세례 요한이요. 세례 요한은 자기가 방금 전까지도 예수님을 향해서 이분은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너희는 저를 따라야 된다 하면서 자기 제자들까지 다 보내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존재를 신랑으로 비유하고 자기는 그 신랑 신부의 들러리로 자기를 표현하면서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까지도 말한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라고 증거했던 이 사람이 헤롯에 의해서 감옥에 갇혀서 죽을 날이 다가오니까 마음 가운데 낙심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영적 우울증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더니 가만히 있다가 감옥이 이제 다 굴처럼 생겼어요. 그 당시에는 캄캄하단 말이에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슬며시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 하나를 불러서 묻는 거예요. 예수님에 가서 여쭤봐라. 우리가 기다리는 바로 그분이 당신입니까? 라고 물어라. 그럼 무슨 대답이 있을 것이다. 메시아라고 증거했던 사람이 메시아냐고 묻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질문 앞에서 그를 책망하지 않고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세례 요한만한 이가 없다 하고 칭찬 딱 하시고 가서 그대로 전해라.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을 하는 거예요. 기름 부음을 받은 종이 해야 할 일이 뭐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갇힌 자들을 풀어주고 묶여있는 자들을 해방시켜준다. 그거 가서 전하면 뭔 뜻인지 알 것이다. 메시아에 관한 사역에 대해서 말씀으로 대답해 주니까 세례 요한이 그걸 받아들인 거 아닙니까? 누구든지 갇혀있고 제한되고 묶여있으면 엉뚱한 생각을 가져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렇게 안 했습니다.
세례요한 같은 경우는 예수님 앞에서 그런 의심을 갖고 있다가 말씀으로 응답을 받으니까 거기에서 자유함을 받고 결국 순교의 제물이 됐어요. 우리는 사도들이 어려운 일 가운데서 많은 핍박을 받고 그들이 원치 않는 곳으로 끌려가고 고문을 당하고 그리고 살해를 당하고 그렇게 해서 순교의 제물이 된 예를 다 합니다. 근데 이 사도행전에 나타난 사도들의 모습을 보니까 그들이 기뻐했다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많아요. 하나님 앞에서 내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내 감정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뜻에 따라 자기가 움직여준다는 거. 그러니까 절대 주객이 바뀌지 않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 감옥에 있을 때 밤에 뭐 했어요? 찬양을 했어요. 바울과 실라가 찬양을 할 때 무슨 일이 생겼어요? 옥문이 열려버리고 묶여있는 쇠사슬이 다 풀리고 지진이 일어나 버린 겁니다. 근데 그들이 드렸던 찬양은요, 낙심 찬양, 슬픔 찬양이 아니었고요, 기쁨의 찬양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마태복음 5장에 있는 말씀처럼 주의 복음을 전파하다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말씀 그대로 자기 자신들에게 적용을 한 거죠. 그러니까 찬양을 해요. 그가 로마의 감옥에 또 갇혔을 때도 편지를 씁니다. 감옥에서. 그게 옥중서신이에요. 옥중서신 가운데 그 첫 번째가 빌립보서가 나옵니다. 그 빌립보서의 핵심 내용은요, 기뻐하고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계속 갇혀있는 자가 이제는요, 영적 우울증에 빠지지 않고요, 기쁨 기쁨해요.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건강이라는 감옥에 갇혀있죠. 때로는 말이죠, 물질이라는 가난의 감옥에 갇혀있죠. 때로는 사람으로부터요, 이제 멀리를 당하는 것도 외로움의 어떤 감옥에 또 갇혀있죠. 또 이제 어떤 환경의 어떤 우겨싸움으로부터 갇혀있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고 싶은 일, 내 마음대로 자유로 하고 싶은 그 일을 할 수 없는 시간이라는 감옥에 갇혀있을 때가 있죠. 갇혀있고 갇혀있고 갇혀있고, 어제도 오늘과 같고 오늘도 내일과 같아요. 달라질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내 앞에 미래가 보이지 않고 희망이 보이지 않아요. 그랬을 때 사람이 낙심이 되면서 영적 우울증이 딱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도들은 여기서 깨고 나옵니다. 그것은 그들을 가둬놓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부활의 빛이 있었고 성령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 안에 움직이는 그 무엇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쁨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자를 어떻게 해볼 길이 없는 거예요. 기쁨이 있는 자가 믿음이 있는 자입니다. 기쁨이 있는 자가 사역자로서의 준비가 된 자예요. 이런 사람들이 사역을 할 때는요, 이 윤활유를 기계 안에 치는 것처럼 먼저 아주 스무스하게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마찰, 즉 갈등이 안 생겨요. 가난해도 좋고 힘들어도 좋고 고돼도 좋고 요거도 먹어도 좋고 할렐루야, 나는 상급은 올라간다. 아, 주님 앞에 순종했다. 주님께서 이걸 기뻐하시게 나도 기뻐한다. 주님이 슬퍼하는 일을 나도 슬퍼할 뿐이에요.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나는 기뻐하는 거예요.
늘 내 감정보다 주님의 감정에 충실한 거예요. 주님 무슨 생각할까? 나는 이런 생각하는데, 아, 주님이 그 생각하신가? 그럼 버려야지. 주님의 생각을 어디서 찾나? 하나님의 말씀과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고 발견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거구나. 그러면 나를 거기다 맞춰가야 되지 하고 내 것을 내놓고 주님 것을 채우는 겁니다. 버리는 것은 주님을 채우기 위함이지 단순히 내려놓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짐을 당한 사람은요, 결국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렇게 기뻐하는 이 사람들이 했던 사역이 바로 42절 사역입니다. 시작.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 쉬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날마다 그랬다는 거예요. 따라서 날마다 기뻐한다는 것은 어렵다. 어려워요, 쉬워요? 정말 어렵습니다. 해보신 분은 어려워요. 왜 어렵냐? 생각이 들어오니까. 왜 어렵냐? 내가 기뻐할 것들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꿈꾸던 것들, 내 기도 제목들이 딱 이루어지잖아요. 항상 그 순간이라니까요. 그런데 계속해서 나를 웃게 만드는 그 무엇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뭘까요? 그것이 바로 구원의 기쁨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것을 다른 말로 바꾸겠습니다. 예수님에게 푹 빠져야 한다. 사랑에 빠져서 연애하면요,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런데요, 아니, 내가 젊었을 때는 그렇게 청춘일 때는 그렇게 하지만 나이 들어서도 그냥 사랑에 푹 빠져버려야 되냐? 모세는 말입니다. 80살에 하나님께 빠져가지고 헤매고 다녔어요. 120세까지. 사도들은요, 그들이 순교당하는 순간까지 그리스도의 사랑에 묶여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자기를 채우기 때문에요, 그 사랑에서요, 늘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행복자가 되었던 거예요. 사실 주님에 대한 사랑이 내 안에서 식어질 때요, 주님께서는 에베소서 교회에 하신 말씀이 있지요. 요한계시록 2장 4절에 네가 어찌하여 처음 사랑을 버렸느냐 그랬어요. 그 처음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처음 사랑은요, 구원의 기쁨을 말해요. 십자가의 첫사랑은 말입니다. 구원의 기쁨입니다. 그 구원의 기쁨을 다윗은 고백했어요. 시편 51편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로 하여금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옵시고, 그 다음 뭐라고 그랬어요? 구원의 기쁨을 거두지 말아달라.
성신과 함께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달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은 음악가입니다. 다윗은 선지자고 다윗은 장군이고 다윗은 왕이면서도요, 다윗은 말입니다, 음악가예요. 특히 악기를 다루는 음악가, 찬양가. 그러면서 선지자고 기도자잖아요. 감수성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누구보다도 강한 남자였지만 누구보다도 마음 가운데 주님의 기쁨을 채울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늘 찬양을 하면서요, 그가 악기를 다루면 사울 왕에게 있던 악신이 도망갔다고 안 합니까? 그럴 정도로 말이죠, 그의 음악성은요 아주 영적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그가 마음 가운데 기쁨이 소멸됐습니다. 자기가 알아요. 기도하는 사람은요, 기도의 문이 딱 닫혔을 때 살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죽어볼 것 같아요. 어떨 것 같다고요? 죽어볼 것 같아요. 그냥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마라. 정말로 미쳐버립니다. 미쳐버려 그냥. 기도문이 딱 닫히면요, 죽어버릴 것 같아요. 그냥 인생의 맛이 딱 떨어져 나가버려요. 기도의 문이 열리면요, 살 것 같아요. 뭐 할 것 같아요? 살 것 같다니까. 다윗에게 있어서요, 그 마음 문이 닫혔다는 거, 구원의 기쁨이 소멸됐다는 거, 죽을 맛이죠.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래서 야, 이거 언젠간 터진다. 이거 언젠간 터진다. 언젠간 터진다. 그렇게 했는데 나단 선지자가 촉 찔른 거예요. 왕이시여, 그 사람이 당신이요. 그러니까 그냥 다윗이 그냥 놀래가지고 아이고 하나님 하면서 밧세바 사건을 회개하고 침상을 다 눈물로 적시면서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회개한다고 구했던 그 기도가 시편 51편이에요. 그러면서 그의 심령이 회복이 돼갑니다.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키시옵소서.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속이려고 속인 것이 아닌데 그냥 무서워가지고 하나 감추게 또 감추게 되고 나중에는 어떻게 정말 사실대로 말하자니 너무나 멀리 나가버렸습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 1년 이상을 감췄던 그 비밀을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 받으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원의 기쁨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있어서는 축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가시는 곳곳마다 잔치를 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얼마나 잔치를 많이 했는지 바리새인들이 막 욕했다니까요. 아이, 도대체 니게 선생은 말이지 고기를 탐하는 자 아니냐, 술 좋아하는 사람 아니냐 막 하면서 막 공격을 했어요. 왜냐하면 가는 곳마다 잔치를 벌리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것이 기쁨입니다. 주님이 고기를 탐한 것이 아니고요, 과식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술 마신 걸 좋아하는 것이 아니고요, 기쁨이라는 걸 자꾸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삭개오의 집에 가서도 잔치했죠. 바리새인 집에 들어가서도 잔치했죠. 가는 곳곳마다 잔치를 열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면서 그것을 마음껏 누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날 점심을 먹는 것도 똑같은 이치입니다. 오전에는 우리가 영적인 음식을 먹고 점심시간에 가서는요, 우리가 이제 육적인 음식을 먹잖아요. 그걸 먹으면서 컨셉은 딱 하나예요. 그것은 기쁨이에요. 특히 주일날은 말이죠, 이 부활절로 인해서 생긴 날이기 때문에요, 이날은요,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올 우리의 마음의 예물은 항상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출발할 때부터 항상 기뻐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제가 오늘 기뻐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싹 웃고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환영하고 찬양하고 기뻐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제 마음 가운데 어둠이 있습니까? 슬픔이 있습니까? 근심이 있습니까? 이거 다 내려놓습니다. 제일 예쁜 모습으로 주님 성대문에 쭉 들어갈게요. 자, 주님, 자, 기쁨이에요, 기쁨. 막 이렇게 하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계단 올라오면서. 아, 그런데 기쁨이 안 나와. 그러면 잠깐 멈춰서, 아, 이거 기쁨으로 돌아라고 하는데 기쁨이 왜 안 생기지? 아, 이거 근심이 많구나. 내려놔야겠구나. 또 다시 한번 주님 기쁨입니다 하면서 내 마음을 다스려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혹시 주님 사이에 막힌 것이 있는가? 막힌 것이 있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를 하면 되는 것이고, 내가 은밀한 가운데 기도한 것을 주님께서는 다 들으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다 깨끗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주님 앞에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영혼을 힘들게 만드는 것들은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지 못할 때 나를 힘들게 만들어요. 고민이 있으면 있는 대로, 슬픔이 있으면 있는 대로, 상한 마음이 있으면 있는 대로, 두려움이 있으면 있는 대로, 문제점이 있으면 있는 그대로를 주님께 다 보여드려야 돼요. 그런데 사람한테 보이면 말입니다, 부끄러움이라 있지. 하나님 앞에 보이면요, 부끄러움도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은 나를 품어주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약점을 아시면서도 나를 책망하기보다는 고쳐주시는 하나님 아닙니까? 기쁨이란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역에 있어서. 그래서 제가 오죽했으면 성령 충만의 외적 증거가 뭐냐? 그것은 바로 기쁨이다. 그러니까 은사적인 면에 집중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니까요. 그것이 마태복음 7장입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했나이까? 근데 주님 어찌하여 우리를 모른다 합니까? 주님이 단번에 대답을 한 거예요. 근데 너희들은 누구냐? 내가 너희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라 다 내게서 떠나라 그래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의 일을 하면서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치 아니하는, 즉 주님께 기쁨되지 않는 삶을 산 거예요.
주님을 기쁘게 하신 것보다는 자기 만족을 위해서 자기 사역을 해버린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런 사람들은 자기 육신의 일을 한 거예요. 제가 과거에 22년 전에 했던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열심히 했는데 내가 주를 위하여 열심히 한 것 같지만 실상은 내 중심에는 말이죠, 나의 야망과 비전을 위해서 열심히 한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걸 딱 꿰뚫어 본 거예요. 너는 네 일을 하고 있는 거다. 내 일이 아니다. 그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뒤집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가 얼마만큼 은사와 능력을 가졌냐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정말로 주님을 사랑해야 돼요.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연애에 빠져버린 사람은요, 주님을 생각하면 뭐가 생길까요? 기쁨이 생겨요. 그걸로 내 위로를 삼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나를 에워싸고 나를 묶고 있다 하더라도 내가 그 환경 가운데 묶여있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 안에서 자유한 거예요. 내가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한 자고, 내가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다. 많은 사람을 부유케 하는 자다. 내가 실상은 굉장히 유명한 자다. 니들이 몰라서 그러지. 자기 긍지와 자부심, 프라이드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자기를 알거든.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가를, 나에게 준 사명이 얼마나 큰가를. 그러니까 사명자는 쓰러지는 법이 없어요. 막 그것을 즐깁니다. 파도가 오면 그냥 아이고 파도 때문에 다 죽네 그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파도 타기 대회를 해가지고 막 우승을 하고 말입니다. 그 작은 나무 판때기 하나 갖고 말입니다. 파도를 타면서 이리 타고 저리 타고 막 그러면서 그냥 신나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기뻐하시는 것이 뭐겠냐는 거예요. 사명자들은 구원의 기쁨으로 늘 무장되어서 주님이 원하는 그 일을 계속 주와 함께 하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그 다음 따라합시다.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뭐하고 뭐 한다고요? 가르치고 전도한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요 4대 사역을 하셨다니까요. 가르치는 사역도 하시고 또 이게 전도, 전파하시는 사역도 하시고 그 다음에 치유하는 사역도 하셨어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뭐라고 그랬어요? 두루 다니는 사역. 무슨 사역이요? 두루 다니는 사역이요. 이게 복음서에 보면 다 써져 있어요. 주님께서 두루 다니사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에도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요. 항상 액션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원하는 일을 주님과 함께 가면서 그 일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삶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사람들이 항상 예수님을 가르치고 예수님을 전도했다는데 어떻게 했느냐? 따라서 합시다. 기쁨으로. 무엇으로? 기쁨으로. 억지가 안 돼요.
내가 기도할 준비가 됐다. 내가 전도할 준비가 됐다. 내가 성경 공부할 준비가 됐다. 내가 말씀을 가르칠 준비가 됐다. 무엇부터 시작해야 돼요? 기쁨으로. 어려운 환경 가운데 내가 이렇게 막 심령이 매여 있고 묶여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제가 그냥 굉장히 그런 감정적인 그런 상처와 고통 가운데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에서 성경 말씀을 여러분에게 나눈다고 해보십시오. 성령께서 기뻐하시겠냐고요? 안 기뻐하십니다. 내 안에 기쁨이 존재하지 않냐면, 그러니까요, 이 예배자들은 그걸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배드리기 전에는요, 이 말씀을 전하는 자나 기도하는 사람을요, 잘 관찰을 해야 돼요. 이분들은요, 심령이 상해버리면 안 됩니다. 저는 저희 이제 가족들한테도 그런 걸 부탁하지요. 이제 예배드리기 전, 이런 때는요, 대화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제가 새벽부터 어떤 이야기를, 나쁜 소식을 들어버린다든지 마음이 상한 이야기 들어버리면요, 바로 그것이요, 이 예배에 영향을 끼쳐버립니다. 그러니까 일체 그런 것은 신경 안 써요. 그리고 점심 먹고 나서도 나눌 수 있는 이야기를, 쓸데없는 이야기를 아침부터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요, 완전히 사단에 이제 묶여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여러분이 집에서 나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하다든지 또 이제 1부 예배 갈까 2부 예배 갈까 이렇게 나오다가 보면은 분주하다 보면 다툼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오다가 차라도 다 훅 박아봐요. 아이고, 접촉사고 났네 이거. 아이고, 교회 오는데 왜 이게 사고가 나나 하고 이렇게 기분도 상한 거예요. 그럴 때 심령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마귀가 이제 틈타기 시작한 거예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라는 말씀처럼 말이죠. 상한 감정 가운데는 사단의 역사가 굉장히 급속도로 들어옵니다. 이게 굉장히 조심해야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기 위해서 공격이 들어요. 아니, 죄도 짓지 않은 사람을 끌고 가가지고 공회 앞에 세워놓고 채찍질하고 두들겨 패놨으니 기분이 좋겠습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 납덩어리로 툭툭 때려대면. 보통 이만저만 고통이 아니죠. 그리고 모욕을 당하고 말이죠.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공회 앞에 쫓겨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러면서 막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에 내가 동참했다. 하늘에 대해 상급이 되었구나. 할렐루야 찬양하고 와가지고 열심히 기쁨으로 복음을 전파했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날마다 그것도. 이런 사람을 어떻게 세상에 감당하겠어요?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후 예배 이렇게 참석하시는데 여러분 주님을 사랑함으로 늘 예배 드리실 축원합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늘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충만하실 축원합니다. 내 마음 가운데 기대한 만큼 주님께서 축복의 문을 열어주셔요. 그러니까 야, 오늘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실까? 찬양 드리고 기도 드리고 말씀 받고 할 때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실까? 라는 기대감이 그날을 결정져버려요. 그러니까 준비된 자세에서 그런 기대감 속에서 주님에 대한 따라서 합시다. 설레임.
뭔 레임? 설레임. 이빨 청춘이 아니어도 내가 주님을 향한 그 그리움과 설레임, 이것이 주님에 대한 기대치예요. 그러면서 사모하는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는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배는 주님과 직접 대면해서 만나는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주님과 만나는 이 시간에 주님 앞에서요, 내가 마음껏 내 마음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을 주님께 드리고 찬양하고 주님이 나에게 베푸신 그 사랑을 내가 되새기면서 주님과 영적 교감을 갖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예배의 승부자가 돼야만이, 승자가 돼야만이 그 다음 단계에서요, 하나님이 시키신 일들을 원만하게 진행해 갑니다. 그러면 나도 힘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일날 말이죠, 육신도 좀 쉬어야 되지 않습니까? 육신은 뭐하러 쉽니까? 죽으면 얼마든지 쉬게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맨날 쉰다 쉰다 하면 안 돼요. 그냥 어깨에 그냥 막 담이 들어오고 막 신장이 붓고 간이 붓고 할 만큼 말이죠, 살아도 괜찮아요. 조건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어야 돼요. 기쁨이 없이 하는 것은 노동이 돼버립니다. 그러나 즐거움으로 하는 것은요, 그것은요, 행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야 저녁 예배가 없지만 저녁 예배 있어봐요. 이제 하루 종일 새벽부터 저녁 예배까지 묶이고 저녁 예배 끝나고 집에도 못 가요. 저녁 예배 끝나고 나서 또 성가대 연습하고 또 가자는 거예요. 그것까지 다 하고 뒷정리가 가보십시오. 몇 시 됩니까? 10시가 넘습니다. 그러면 주일날라도 녹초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기억하신 바가 되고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니까 하는 일이고 그 안에서 행복을 찾는 거죠. 거기에 의미 부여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날 아이고 내가 일주일 동안 했는데 좀 주일날 쉬어야 되지 않냐. 요즘은 또 5일 근무니까 또 토요일날 쉴 수 있잖아요. 설사 6일 근무를 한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 사랑하는 그분을 위해서 내가 이날을 시간을 들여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린 그 행위들은요, 나의 즐거움이에요. 오늘 가르치는 것과 전도하는 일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사도들이 이것을 전할 때 정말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그들을 방해할 수 없었고 제한시킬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초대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한 겁니다. 1차 부흥을 사도행전 2장에서 했다면 2차 부흥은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 일으키고 3차 부흥에 가서는 허다한 무리가 주께로 돌아오고 이제 4차 부흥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4차 부흥과 5차 부흥까지 갔을 때 예루살렘 교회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때가 됐다 하니까 스테반을 제물로 잡아서 전 세계 디아스포라들을 전부 일제히 강제적으로 파송하는 선교사 파송식을 행합니다. 그렇게 해서 초대교회 사도들이 세운 교회보다 훨씬 많은 엄청난 교회를 세우기 시작하고 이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를 증거하면서 고향에 가서까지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웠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요, 어디서 시작됐냐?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 나타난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세례를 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이 믿음의 확신이 있느냐. 물론 믿음의 확신도 확인해야 되고 정확한 기본적 교리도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있어요. 구원받은 자로서의 증거가 하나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 기쁨이에요. 세례는 구원의 표식인데요. 구원의 표식인 세례 줄 때 외적인 열매가 그 사람에게 나타나는데 그것이 기쁨이라니까요. 사명자도 마찬가지예요. 봉사자, 헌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내 심령을 기쁨으로 채워가는 것은요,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예요. 할렐루야. 오늘 성가대 쓰신 분들이 있고, 오늘 또 헌금위원회 활동하고, 또 주방에서 봉사하고, 주일학교 각 교육부서에서 활동하고 열심히 다 하셨잖아요. 이 모든 것 가운데 공통적으로 있어야 할 건 딱 하나. 그건 뭐라고요? 기쁨이에요. 이것이 우리 교회를 죽일 수 있고 살릴 수 있는 결정력. 그러니까 그 교회가 살았다 그러면 예배 딱 드려보면 아는 거예요. 그 교회가 살았다 그러면 안내위원 얼굴 딱 보면 아는 거예요. 그 교회 살았다 그러면 교회 딱 들어오면 아는 거예요. 영적인 느낌이 벌써 팍 달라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똑똑해야 된다. 뭐 우리가 굉장히 품격 있고 품이 있고 말이죠. 우리가 돈이 많아야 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각자의 움직이는 교회들 가운데 무엇이 있느냐 없느냐? 기쁨이 있느냐 없느냐가 그것이 결정을 지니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사명이라. 오늘 사명자 사도들이 이 기쁨을 가지고 자기들에게 부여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과 전하는 데 전무할 수 있었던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복이 우리 교회 안에 있어서 우리 성현교회는 정말 영적인 기쁨의 교회가 되었어요. 주님이 보시기에 야, 내가 성현교회 엄청 기쁘다. 생각만 할 때마다 성현교회 기쁘구나. 그것이 우리의 행복이 돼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을 볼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주님께 예배드릴 때마다 주님만 생각해도 감사의 눈물이 나고 기쁨이 나옵니다. 주님만 생각할 때마다 내가 행복해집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승부, 중요한 분기점이 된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다 주 안에서 기쁨으로 충만한 영적 사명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